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술, 담배를 끊는 특별한 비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도 제가 술, 담배를 좋아할 걸로 이렇게 보이시죠? 예, 실제로 저는 술, 담배를 무척 좋아했고요. 열여덟 살에 술, 담배를 시작해서 담배는 이십 년을 피웠고, 어, 술은 사십 년 동안 열심히 많이 마시고서 끊었습니다. 술을 끊은 지 지금 약 사 년 반 정도 됐습니다. 제가 어떻게 끊을 수 있었는지 그 체험을 말씀을 드리고요. 이 방법은 돈 한 푼 들어가지도 않으면서 굉장히 효과가 탁월한 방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정성을 가지고 이대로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들도 백 퍼센트 성공하실 수 있다. 저는 이렇게 자신을 합니다. 생각이 바뀌면 행동이 바뀌고, 행동이 바뀌면 습관이 바뀌고, 습관이 바뀌면 인격이 바뀌고, 인격이 바뀌면 운명이 바뀐다. 데카르트, 간디, 미국 심리학의 아버지죠. 윌리엄 제임스 등을 포함한 많은 분들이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지혜 속에 우리가 술, 담배를 하는 습-, 습관을 바꿀 수 있는 원리가 숨어 있습니다. 어, 술, 담배는 그야말로, 어, 우리가 앞에서 제가 이십 년, 사십 년 얘기도 했는데 정말로 오랫동안 우리한테 들러붙어 있는 강력한 습관이죠. 우리가 이거를 바꾸기 위해서 많은 노력들을 하지만, 어, 대부분 다 실패합니다. 왜냐하면, 어, 생각이 무의식에 이렇게 자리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이거를 끊지 못하게 방해하는. 그래서 생각에 대해서 좀 알아보면요. 우리가 과연 어떤 생각들을 바꿔야 할까요? 어, 몇 가지만 사례 들어보면 술, 담배를 끊으려고 할 때 가장 많이 듣는 얘기, 술, 담배 끊고 무슨 재미로 사느냐, 소량의 음주는 건강에 좋다, 몸에 뭔가 문제가 있을 거야, 저 사람이 술을 끊었을 때, 어, 지독한 사람이니까 상종하지도 마라, 어, 지인 중에 이런 사람이 있다. 예를 들면 송해 선생님들을 많이 인용을 하시죠. 어, 구십이 넘으셨는데도 술을 한두 병씩 하시는데도, 어, 활발하게 이렇게 활동을 하고 있다. 이렇게 아주 특별한 예외를, 어, 하나 들어서 일반화하는 핑계를 대는 이제 그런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이 밖에도 뭐 업무를 핑계댄다거나 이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심리학에서는 이제 방어기제라 그래요. 디펜스 메커니즘. 어, 일종의 이 방어기제라는 건 어떤 상황을 엉뚱하게 해석하거나 무의식적으로 속여서 어떤 상황을 정당화하는 그런 심리적인 반응을 나타나는데요. 제가 술을 굉장히 좋아했었는데 제가 어느 날 갑자기 술을 딱 끊어버리니까 제 친구, 지인들이 술자리에서 어떻게 하든지 저한테 이제 술을 한 잔 이렇게 먹이려고 노력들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딱 한 잔만 해라, 아니면 딱 입에만 대라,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집요하게 이렇게 이제, 어, 술을 권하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이제 술을 안 먹었습니다. 그랬더니 어, 어떤 친구들은 굉장히 나중에 막 화까지 내요. 이 사람들이 이렇게 화를 내고 집요하게 권하는 이유는 뭘까요? 제가 술, 담배 끊는 거를 질투해서 그러는 걸까요? 아니면 그게 성공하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걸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 저를 방해하거나 질투하는 게 아니고 본인들이 괴롭기 때문에 그래요. 본인들을 지킬, 지키려고 그러는 거예요. 왜냐하면 무의식에서 이 술, 담배를 끊는 문제가 주제로 떠오르면은 무의식에서 괴로워져요. 일단 지금 술, 담배는 수십 년간 굳어진 거기 때문에 편리하게 지금 장착이 돼 있는 거거든요. 그거를 흔들려고 하니까 이게 불편해지기 때문에 그걸 방어하기 위해서 이 무의식에서 방어하기 위한 하나의 수단으로, 수단으로 이런 이야기들을, 왼쪽에 있는 이런 이야기들을 하게 돼요. 그러니까 무의식적으로 자동적으로 나오는 이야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일종의 여기 방어라는 말을 쓰고 있는데요. 일종의 방어 군대예요. 군대. 어, 예를 들어 보초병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내가 술, 담배를 끊으려고 시도를 하는데 보초가 서 있어요. 앞에. 그렇게 못하게 가로막는 보초가 있어요. 이게 이제 심리, 이 심리, 무의식에 이렇게 내장이 돼 있다는 거죠. 어, 예를 들면 우리가 저 밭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을 거예요. 밭에 나가면 잡초가 이렇게 올라오는데 그 잡초를 제거했다 그래도 일정 기간이 지나면 또 비가 오면 잡초가 또 바로 나오잖아요. 그와 같이 어떤 저 깊은 곳에 옛날부터 뿌려져 있는 하나의 씨앗과도 같은 거예요. 그런 생각들이라고 하는 것들이. 그래서 이렇게 어떤 이벤트가 생기게 되면 그때그때 다시 또 이렇게 발화를 하게 되는 것들. 그래서 이런 생각들을 바꾸지 않고서는 근본적으로, 그래서 이 방어하는 군대, 이거를 바꿔치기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나를 가로막는, 술, 담배를 끄는 걸 가로막는 보초병들을 다 치우고 어, 새로운 보초병, 이거를 끊게끔 독려하는 보초병으로 바꿔 끼워야 돼요. 생각을 바꿔 끼워, 바꾸는 거, 어, 쉬운 문제가 아닌데요. 그에, 그거, 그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앞에서 술, 담배를 끊으면 재미, 재미가 없다, 이런 이야기가 가장 많다 그랬는데 과연 그럴까요? 이거 생각을 바꾸기 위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는 건데요. 제가 체험자로서 단언컨대요. 단언컨대 더 재미가 있습니다. 우리는 일반적으로 재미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해요. 나이 들면 재밌게 살자, 즐겁게 살자, 뭐 얼마나 살면 산다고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잖아요. 이렇게 말할 때 재미라는 게 뭔가요? 되게 감각적 쾌락에 관련된 것들이잖아요. 눈, 귀, 코, 입, 피부 같은 감각기관을 일시적으로 즐겁게 만드는 것들, 이런 것들은 나이 들면서 어떻게 되나요? 젊었을 때는 이렇게 쭉 올라갈 수 있지만 나이 들면서 돈도 좀 떨어지고 친구 관계도 서먹서먹해지고 또, 어, 체력도 여기에 따라가지 못하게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감각적 쾌락을 끊임없이 쫓아서 가다 보면 갭이 커질 수밖에 없어요. 성취를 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행복해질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나이 들어서 사는 게 재미가 없다, 이런 얘기를 그냥 늘상 달고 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인생의 오후에서는 재미의 질감을 바꿀 수 있어야 된다. 물론 감각적 쾌락도 필요하죠. 그것도 필요하지만 이거 이외에 질감이 다른 한 차원 높은 재미가 필요하다라는 거지요. 어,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런 아까 말하는 그런 골프 치고 뭐 맛있는 거 먹고 여행 가고 이런 것들만 재미로 알고 살아간다면 어, 그것이 우리 인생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몇 퍼센트나 될까요? 어, 이십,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될 거예요. 많아봤자. 그럼 나머지 칠십, 팔십 퍼센트의 삶은 어떻게 되는 건가요? 행복해질 수가 없잖아요. 이 빛이 강하면 그림자도 강하듯이 그 나머지 칠십, 팔십 퍼센트의 그림자가 더 불행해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칠십, 팔십 퍼센트의 진부한 일상, 이걸 색다른 눈으로 바라보는 거, 좀 고요함에 머무는 거, 작은 것들에 만족하는 거, 감사하는 거, 무슨 독서를 하는 거, 이런 재미들, 나이 들면 여기에 좀 적당하죠. 이런 재미들, 질감이 다른 차원의 재미들을 느낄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 제가, 어, 그런 차원에서 질, 어, 감각, 술, 담배를 끊으면 감각적 쾌락에 관한 재미는 줄어드는 대신에 이런 다른 차원의 재미가 더 커지기 때문에 총량이 더 커진다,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제가 이렇게 아무리 이야기를 해도 잘 이해를 잘 못하실 것 같아서 여기 좀 알기 쉽게 이렇게 표로 한번 정리를 해봤어요. 어, 우리가 행복 지수, 얼마나 행복한가를 나타낼 때 보통 이렇게 성취와 욕구의 함수 관계로 나타냅니다. 그래서 내가 욕망하는 것이 만약에 백인데 이걸 성취한 것이 삼십이라면 어, 삼십 퍼센트의 어떤, 아, 만족도, 이게 오십이라면 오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욕구의 사이즈에 비해서 내가 얼마나 성취했느냐, 이게 이제 행복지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행복해지기 위해서는 분자를 늘리거나 아니면 이제 분모를 줄이거나 어, 둘 중에 하나가 되는 거죠. 그래서 왼쪽에 표에다가 제가 한번 표시해 봤는데, 우리가 술을 마신다고 하는 거, 이것도 어떻게 볼 수가 있나요? 이것도 하나의 욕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술을, 어, 저는 진짜 그 회사 다닐 때, 음, 일주일에 한 다섯 번 정도는 빠짐없이 먹었던 것 같아요. 그래야만 좀 이게 채워져요, 제 욕구가. 여기 그 다섯 번을 여기 분모에다 다 놨어요. 욕구가 일주일에 다섯 번. 이렇게 놓고 한 번을 먹었을 때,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이렇게 이제 놨을 때, 어, 행복 지수가 이렇게, 예, 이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까지 이렇게 채워지잖아요. 근데 이제 이번에는 좀 상황을 달리해서 한번 저, 적용을 해볼까요? 분모를 줄이는 방식으로 한번 해보자고요. 욕구를 줄이는 방식. 어, 술은 딱, 어, 일주일에 한 번만 먹는 걸로 이렇게 하고요. 밑에 분모, 욕구를 이렇게 오 단, 오, 사, 삼, 일 이렇게 이제 줄여 나갔을 때 이게 이십, 이십오 이런 식으로, 어, 증가하잖아요. 그래서 이 두 개의 수치를 오른쪽에 그래프로 그리게 되면 이렇게 분자를 늘렸을 때, 어, 술, 담배를 계속 채워나갈 때는 만족도가 이런 형식으로 비례적으로 이제 상승을 하게 되고요. 또 술, 담배를 줄인다, 욕구를 줄이게 되면은 이게 만족도가 이런 형식으로 이제 곡선의 형태로 되게 되죠. 한계 체증하는 방식이에요. 이렇게 줄이게 되는 경우에는. 그렇기 때문에 술, 담배를 끊게 되면 당분간 이 부분, 여기 이렇게 만족도가 떨어져요. 이 부분을 우리는 금단 현상이라고 이야기를 하지요. 그래서 처음에는 금단 현상이 점점 더 커져요. 그래서 이 부분에서 최, 최대화가 되죠. 그래서 여기 보면 이렇게 삼십으로 최대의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것이 한 제 체험을 볼 때 일 년 정도가 지나면, 어, 역전 현상이 일어납니다. 이 그래프를 이렇게 연장을 하면 이렇게 역전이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역전되는 부분. 그래서 이, 이, 이 부분이 앞에 부분이 금단 현상이라면 이렇게 역전된 부분, 이 부분은 욕구가 사라진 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어요. 제가 지금 술, 담배를 전혀 안 하니까 그걸 어떻게 이렇게 눌러 참느냐 이렇게 묻는 사람이 있는데요. 참는 것이 아니고요. 이제는 욕구에서 제외가 됐습니다. 이제 더 이상 욕구가 아니에요. 아, 그렇기 때문에 단언적으로 말씀드리는데요. 아, 술, 담배 끊어도 재미있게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아, 소량 음주는 건강에 좋을까요? 서울대학교 병원에서 내놓은 자료인데요. 어, 대장암, 아, 소주 한 잔 미만 먹, 먹더라도 대장암, 식도암 발병률이 팔에서 이십 퍼센트, 또 두세 잔 먹는 경우에 십이에서 오십 퍼센트 증가한다. 이런 이제, 어, 결과를, 임상 결과를 발표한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어, 말로 다 소량 음주지 실제로 입에 대면 더 많이 이렇게 들게 되지요. 어, 술, 담배라고 하는 이 강력한 습관, 이것이 어떻게 만들어져서 강화되는가, 이거를 좀, 어, 과학적으로 이해하면 끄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어, 하버드대학교 뇌과학자이자 신경의학자 저드슨 브루어 교수의 주장, 예, 이야기가 굉장히 공감이 돼서 좀 가져왔습니다. 우리는 살면서 수많은 종류의 스트레스에 노출돼 있죠. 이렇게 되면 행동 욕구가 일어나요. 직장에서 스트레스 받으면 사표를 던지고 싶은 욕구가 일어나는 거와 마찬가지죠. 이럴 때마다 어떤 보상을 해주기를 원하는데요. 몸이 뭐 휴가를 간다든가 이렇게 되는데, 어, 어떤 술, 담배도 하나의 보상 수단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해서 이, 어, 스트레스 행동 욕구 보상이 이루어지게 되면 이제 습관이 굳어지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 이게 오랜 시간, 제가 아까 이사, 이십 년, 사십 년 이렇게 되면 이제 남용 단계 또 이렇게 하고, 이게 또 더 깊어지면 이제 중독 단계를 거치게 돼요. 보통 한 이십 년 이상 이렇게 직장 생활하면서 술, 담배를 즐기신 분들은 지금 거의 남용 단계 아니면 중독 단계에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어요. 이제, 어, 지금까지는 괜찮았지만 앞으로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반드시 청구서가 날라올 때가 됐어요. 서프라이즈가 일어날 때가 됐습니다. 서프라이즈가 일어나면 갑자기 가족들 총동원해서 호들갑을 떨면서 이제 자연인 모드로 돌아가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굉장히 많죠. 그러지 말고 한 발 앞서서 술, 담배 이제 나이 들었으면 반드시 끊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저드슨 브루어 교수는 그러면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는 해법도 제시를 했는데요. 앞에서 행동 욕구가 일어나면 자동적인 사고 체계로 이렇게 흘러간다 그랬잖아요. 그러지 말고 중간에 알아차림이라는 차단막을 설치해서 우리 전전두엽을 한번 거쳐라 이렇게 제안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과연 왜 술, 담배를 하는 것인가, 이게 어떤 영향을 미친 것인가, 이런 거를 한번 전전두엽을 거쳐서 이성적으로 판단해 보는 거, 이렇게 되면 생각이 바뀔 수 있다 이렇게 브루어 교수는 설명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제가 어떤 방식으로 알아차림을 했느냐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의 내용의 좀 핵심에 해당이 되는데요. 어, 이것은 뭐냐면 음, 어떤 이미지를 떠올려서 생각을 바꾸는 이제 그런 겁니다. 우리가 생각을 바꾼다라는 게 그렇게 쉽지 않아요. 이게 이것도 하나의 습관, 습관도 하나의 에너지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관성의 법칙이 적용이 돼서 굴러가던 방식으로 계속 굴러가려고 그래요. 굴러오는 돌을 반대 방향으로 보내려면 어떻게 되나요?
어, 그 이상의 힘을 반대 방향으로 강력하게 밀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금방 되는 것들이 이제 아니죠. 그래서, 어, 우리가 생각을 바꿔 끼우려면 어떤 끊임없이 다른 생각을 여기다 주입을 이제 해야 되는데, 이미지로, 사진으로 이렇게 연상하면 이게 효과적이다라는 거죠. 왼쪽에 있는 그림은 저희 집 앞에 있는 감자탕 집이 이제 진열장인데요. 이렇게 담근주를 설치해 놓고 그 단골 고객들한테 주고 리필을 하죠. 여기 이제 여러 가지 무슨 버섯, 또 도라지 뭐 이런 거 뿌리들을 집어넣고 이제 담금주를 하는데요. 어느 날 제가 저 밑에 가만히 앉아서 생각해 보니까 제 몸이 마치 저 담금주 통과 같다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이 몸 안에 어, 간, 위, 대장이라는 게 저 안에 들어있는 도라지 뿌리라든가 어떤 버섯, 이거하고 좀 비슷하게 생겼고요. 저도 매일 술을 먹고 저녁에 배설을 하고 또 다음날 리필을 거치게 되는, 그래서 사실은 움직이는, 이동하는 담금주 통이다, 이렇게 이제 연상을 한번 해봤었어요. 그리고 담배 피운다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실제로 옛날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요. 화생방, 우리 군대 가면 화생방 가스실 가잖아요. 가스가 이렇게 들어오면 굉장히 좀 괴롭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입을 통해서 몸속으로 가스를 이렇게 계속 집어넣으면 얼마나 이, 이 간, 위, 대장이라는 게 괴롭겠습니까? 이렇게 담근주를 그저 수십 년간 우려내고 거기다 또 가스까지 퍼붓는데, 이렇게 놓고 온전하기를 바란다는 게 좀, 이게 좀 불합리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또 하나의 이미지는, 어, 술, 담배 많이 하면 얼굴이 굉장히 검붉어요. 제가 그랬었거든요. 근데 술, 담배를 끊으면 굉장히 맑고 깨끗한 얼굴로 바뀝니다. 그걸 한번 연상을 해보세요. 또 두 번째는 가치를 한번 연상을 해보세요. 어, 술, 담배를 이렇게 끈, 끊었을 때 이게 오래되면 될수록 가치가 점점 커지잖아요. 그만큼 견딤과 기다림의 가치가. 그래서 한 대, 한 잔을 먹었을 때 그거를 교환을 하게 되잖아요. 교환 가치. 그래서 여기 제가 숫자를 임의로 적어놨는데요. 이게 삼억이 될 수도 있고 또 삼천만 원이 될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술 한 잔에 담배 한 가치에 삼억 원, 삼천만 원을 과연 교환할 것인가, 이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이 J커브를 항상 좀 어, 앞에 거랑 같이 이렇게 연상을 해보면 도움이 많이 됩니다. 생각을 지우는 데 있어서. 그래서 끝으로 우리 지혜로운 삶을 살자. 지혜는 뭡니까? 아, 아, 지식과 실천의 결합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알아차림을 하고 또 이것을 지속적으로 실천을 해서 습관 에너지를 바꾸는 그런 삶으로 환골탈태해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다음 주에 끊겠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오늘 당장 한번 끊어보세요. 그리고 조금씩 줄여나가겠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냥 단칼에 끊어보세요. 그리고 어떤 대안이 없어야 됩니다. 어, 뭐 주사를 맞는다거나 무슨 뭐를 붙인다거나 전자담배를 피운다거나 이런 대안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욕구를 의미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효과가 있을지 모르지만 장기적으로 오히려 더 손해예요. 그다음에 예외를 인정하면 안 됩니다. 오늘은 좋은 일, 기쁜 일이 있어서 예외 없이 한번 실천해 보시면 반드시 여러분들도 술, 담배라는 이 강력한 습관을 바꿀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합니다. 오늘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는 어, 인생 이막에서의 천직 찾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 주는 언어 습관을 바꾸는 꼰대 탈출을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공감되시면 좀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오늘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 기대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좀 내용 중에 보충하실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여기 카페 글을 많이 올려놨습니다. 그리고 책을 보충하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